안녕하세요, 삐입니다. 오늘은 흐팡 비행 배송을 이용해가지고 <laughs> SNS에서 입소문난 브랜드들의 제품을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어요. 비행 배송을 이용해가지고 어제 주문했는데 오늘 받아가지고 메이크업을 한번 해봅니다. 네, 저도 주변에서 좋다고 많이 듣기도 들었고 구독자분들도 궁금해하시던 제품들도 있어가지고 빨리 해보고 싶네요. 그럼 메이크업 시작할게요. 먼저 스와니코코의 백조 쿠션이에요. SNS에서 유명한 쿠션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서 어떤 걸 고를까 좀 고민했는데 이 백조 쿠션이 다른 쿠션이랑 다른 게 보이세요? 이 쿠션이라 해서 저는 스펀지에 이제 내용물을 묻힌 그런 걸 줄 알았는데 약간 타사의 메탈 쿠션 같은 그런 이제 누르면 이렇게 내용물이 올라오는 방식이더라고요. 다른 쿠션은 이제 스펀지에 액체를 묻혀놓은 거라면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리퀴드 타입 질감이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방식이라서 저는 이걸 골랐어요. 그리고 이런 게 아무래도 이제 공기랑 접촉이 적다 보니까 내용물이 변질되거나 건조되는 게 좀 더 더디기도 하고요. 이게 21호랑 23호랑 있던데 23호도 그렇게 많이 어둡진 않다고 해가지고 전 23호를 골랐어요. 전 자연스러운 걸 좋아하니까요. 내용물을 이렇게 눌러주면은 이렇게 올라오는 게 보이시죠? 이제 얼굴에 한번 발라볼게요. 제가 지금 얼굴에 반만 발랐는데요. 화면으로 보기에도 광 차이가 나죠? 반만 발라보니까 차이가 많이 나죠? 일단 색상은 23호라서 제가 좋아하는 것처럼 정말 자연스럽게 밝아졌는데 이제 피부가 이렇게 반들반들 거리는 그 광 느낌이 굉장히 달라요. 이게 뭐라 해야 되지? 겉이 막 그렇게 광이 난다고 해서 오일리하거나 부담스러운 광은 아닌데 만져보면 또 속은 굉장히 촉촉하거든요. 그리고 프라이머를 사용하지 않았는데 이제 모공 커버력이나 끼임 이런 것도 없어요. 촉촉하게 발려요. 근데 촉촉하다고 해서 저 같은 지성이 사용하기에 부담스러운 광이 아니네요. 나머지 반도 발라보겠습니다. 예전엔 쿠션 제품을 많이 썼었는데 요새는 그 쿠션에 이제 너무 가벼운 액체 같은 질감이 싫어서 저는 거의 이제 용기에 들어있는 리퀴드형을 사용하는데 네, 이렇게 올라오니까 참 좋네요. 색상이 진짜 마음에 드네요. 다음은 아이돈띵쏘 아이브로우. 제가 사용한 거는 1호 N brown 컬러인데요. 약간 자연스러운 갈색이긴 한데 이게 이제 탈색모 같은 데도 괜찮다 해가지고 샀어요. 이게 슈에무라 저렴이라잖아요. 그래서 다른 분들은 다 이제 칼로 깎아서 쓰시는데 저는 귀찮아서 그냥 샤프너 같은 데 돌려서 썼어요. 다음에는 한번 칼로 깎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좀 딱딱한 타입의 아이브로우라서 이제 눈썹에 그리기가 다른 것보다는 조금 오래 걸리긴 하지만 그만큼 자연스러운 거거든요. 한번 사용해볼게요.
연필로 그리는 듯한 느낌인데요. 색상이 진짜 자연스럽네요. 네, 그리는 것도 잘 그려져요. 다음은 뷰티피플 아이섀도우예요. 이게 아이섀도우가 벨벳핏 쿠션 아이섀도우라고 해가지고 그 마몽드의 젤리팩트 아시죠? 그런 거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누르면 누르는 대로 들어가거든요. 아무래도 저는 건식보다는 습식 섀도우를 좋아하거든요. 밀착력이 더 잘 되는 느낌이에요, 습식이. 근데 이거는 이제 마치 물에 반죽한 것 마냥 촉촉하게 발려요. 그래서 발색력도 더 높고 밀착력도 더 좋아요. 피치에이드라는 컬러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제가 어제 미리 제품들을 다 사용해봤었는데 이 쿠션 섀도우는 아무래도 촉촉하기 때문에 브러쉬로 바르는 것보다는 손으로 펴바르시는 게 더 편할 거예요. 다음은 아몬드 라떼라는 색으로 자연스러운 이제 그라데이션을 넣어줄게요. 이 피치에이드로 언더도 살짝 발라줄까요? 눈이 오렌지 오렌지해졌네요. 다음은 이제 스와니코코에서 나온 쇼 더 아이즈 아이라이너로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이것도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던데 저는 이제 좀 자연스러운 눈매를 만들기 위해서 다크 브라운 컬러를 사용할 거예요. 젤 펜슬 타입이라서 부드럽고 이제 선명하게 잘 발색된다 하더라고요. 눈 점막을 채우듯이 발라주고요. 점막 안에 꼼꼼히 안 채워졌다 해도 상관없어요. 일단 그려주세요. 이거는 제 허니생정에 나와 있는 팁인데요. 이제 점막 안이 완전히 꼼꼼하게 채워지지 않았어요. 이럴 때는 면봉을 이용해가지고 눈 점막을 이렇게 비벼서 메꿔주면 돼요. 이렇게 되면 점막도 꼼꼼하게 채워지고 이제 번질 확률도 훨씬 줄어들어요. 색깔이 좀 연해진 것 같다 싶으면 다시 한번 연하게 살짝 덧그려주세요. 아이라인 꼬리는 손톱을 이용해서 살짝 빼주세요. 굉장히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죠. 다음은 치크예요. 이제 스틱 타입의 크림 치크인데 요거는 특이한 게 뒤에 이렇게 붓이 달려있어요. 그래가지고 스틱 타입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도 이렇게 볼에 슥슥 그어준 다음에 브러쉬로 살살살 문질러주면 자연스러운 치크가 완성된다고 해요. 제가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웃어주시고요.
아무래도 초보자분들은 이제 손으로 이렇게 두드려서 펴바르는 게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솔이 달려있는 것도 사용하시기 편하실 것 같아요. 다음은 마지막으로 립 메이크업. 이제 쇼더립 모이스처라이징 크레용이라는 립 펜슬 타입인데요. 저는 인디 핑크랑 스칼렛 컬러 두 가지를 믹스해서 사용할 거예요. 간단하게 발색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인디 핑크를 일단 입에 연하게 넓게 바를게요. 이렇게 연하게 발라도 참 예쁘네요. <laughs> 이제 아까 말한 스칼렛 컬러를 입술 중앙을 중심으로 그라데이션해서 발라줄게요. 짠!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그라데이션해서 믹스해서 바르면은 one 컬러로 발랐을 때 부담감을 줄일 수도 있고 좀 더 뭔가 자연스러우면서도 발랄해 보이는 입술을 연출할 수가 있어요. SNS에서 입소문탄 제품들을 활용한 Daily 메이크업 완성이 됐어요. 제가 옷을 좀 이제 차분한 색을 입었는데 립이랑 전체적으로 메이크업이 저한테 착 붙는 컬러들을 사용해가지고 굉장히 편안해 보이면서도 여성스럽고 발랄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사용한 제품들 중에서도 이 백조 쿠션 솔직히 기대 많이 안 했는데 피부의 사용감이랑 이런 게 굉장히 좋고 피부가 정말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가까이서 한번 보세요. 약간 피부가 모찌모찌해 보이죠? 피부 화장 너무 잘 됐죠? 여러분은 오늘 제가 사용한 제품들 중에 어떤 브랜드가 제일 마음에 드셨나요? 한국 로드샵들이 정말 제품력도 좋고 유명하지만 이런 인터넷 온라인 화장품 쇼핑몰도 제품력이 좋은 제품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저도 이번 영상을 통해가지고 다양한 걸 그동안 써보고 싶었던 걸 써본 것 같아서 좋고요. 그럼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